어제는 우리가 예수님은 우리의 실상이 되시고 소망이 되시고 또 우리 안에서 강력하게 증거하는 존재가 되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오늘은 우리 믿음의 조상 에녹과 노아가 어떠한 믿음의 삶을 살았는가를 우리가 살펴보고 또 우리는 어떠한 믿음의 삶을 살아야 되겠는가 하는 것을 함께 살펴보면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으로 삼고자 합니다. 먼저 우리 에녹의 삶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입니다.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으니 하나님이 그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였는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아멘. 믿음의 조상 에녹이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습니다. 어디에서 어디로 옮겨졌습니까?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졌어요. 그런데 죽음을 보지 않고 옮겨졌다고 말씀하고 있으니까 그는 살았을 때부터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누리다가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졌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런데 에녹이 바로 누구를 가리키는 것입니까? 에녹의 삶은 바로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에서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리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 예수를 믿는 자는 이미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에녹처럼 살아서 이 땅에서 그리스도의 충만한 생명을 누리다가 주님께서 부르시는 그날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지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이제 질문이 있어요. 에녹의 삶을 바라보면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로 살아서 들어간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 절에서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혈과 육은 하나님의 나라를 이어받을 수 없고 또한 썩은 것은 썩지 아니하는 것을 유업으로 받지 못하느니라.
여러분들, 썩은 것은 바로 우리 육신을 의미하는 것이고 썩지 아니하는 것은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가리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썩어질 우리의 몸으로는 하나님의 나라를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들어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의 몸 가지고는 하나님의 나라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죽어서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에녹은 살아서 들어갔잖아요. 바울이 고린도전서 십오 장에서 말씀하는 것과는 맞지 않거든요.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 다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일 절 오십이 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마지막 나팔에 순식간에 홀연히 다 변화되리니 나팔 소리가 나매 죽은 자들이 썩지 아니할 것으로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되리라. 마지막 우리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그날에 하늘로부터 나팔 소리가 나매 그 나팔 소리로 모든 사람들이 변화되는 거예요. 죽은 자들도 다시 살아나는데 이전에 몸으로 다시 살아나는 것이 아니라 다시는 썩지 아니하는 몸, 신령한 몸, 영광스러운 몸으로 홀연히 변화되는 것이고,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들도 예수님 재림하실 때 살아있는 자들도 나팔 소리를 듣고 복음의 나팔을 듣고 우리의 몸도 영광스럽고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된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살아있는 자도 홀연히 변화되어서 하나님 나라 안으로 들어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에녹도 우리가 추정할 수 있는 거예요. 그는 살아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갔지만 이 육신 그대로 들어간 것이 아니라 홀연히 변화되어서 영광스러운 몸으로 신령한 몸으로 변화되어서 하나님 나라 안으로 들어가게 되었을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의 그 마지막 날을 소망하며 우리가 변화될 것을 소망하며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히브리서 십일 장 오 절 말씀을 보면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았어요. 믿음이 무엇입니까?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안에서 죽음을 보지 않고 예수님 안에서 생명을 누리고 예수님 안에서 하나님 나라로 옮겨지게 되었다는 뜻입니다. 그는 옮겨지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게 되었습니다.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믿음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으로. 그는 예수님을 소망하고 예수님의 생명을 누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동행하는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겠다, 이 뜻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까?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믿음이. 믿음이 뭐예요? 예수님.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주 예수의 생명을 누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와 더불어 동행하게 될 때, 우리 안에 예수님으로 가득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하여 너는 내 사랑하는 자라, 내 기뻐하는 자라 이렇게 말씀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이것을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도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하잖아요. 예수님이 없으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어요. 모든 것이 다 있어도, 건강도 있고 미모도 있고 지식도 있고 명예도 있고 성공도 있고 모든 부귀영화가 다 있을지라도 예수님이 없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주 예수로 충만해야 돼요. 예수님을 구하고 주 예수의 생명을 누리고 주 예수 그리스도와 동행하게 될 때 우리도 에녹처럼 오직 믿음으로 살 때, 오직 예수로 살 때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인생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네요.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을 믿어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그가 계신다라고 하는 것이요, 그가 뭐뭐이다라고 하는 뜻이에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직 하나님만이 영원하신 존재요, 참 존재요, 유일하신 존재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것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제가 얼마 전에 이런 말씀 드렸잖아요. 아무리 유명한 사람도 잠깐 존재하는 것이고요, 사진 속으로만 볼 수 있더라고요. 모든 것이 헛되고 헛된 거예요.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수증기에 불과한 거예요. 그런데 스스로 존재하신 하나님, 그분만이 영원한 존재이신 거예요. 참 실제가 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영원한 존재, 유일한 존재이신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찾아오시고 우리 안에 침투하셔서 그분과 우리가 하나로 연합이 되었잖아요. 그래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내 유일한 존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참 존재가 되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이 한번 잘 들어보세요. 에녹은 얼마 못 살, 못 살았어요. 므두셀라에 비하면.
한 삼분의 일밖에 못 살았습니다. 짧은 생애를 살았어요. 그런데 그가 하나님의 나라로 옮겨졌잖아요. 만약 에녹이 하나님께서 나의 참 존재가 되신다는 이 믿음이 없었다면 어떻게 이 세상을 떠날 수 있었을까요? 만약 에녹이 이 세상이 나의 참 존재가 된다는 이러한 생각을 갖고 있었다면 어떻게 아쉬워서 세상을 떠날 수가 있겠습니까? 에녹에게는 무슨 믿음이 있었을까요? 이 세상이 나의 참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참 존재가 된다고 하는 이 믿음이 있어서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실 때 기쁨으로 이 땅을 떠나서 하나님 나라로 옮겨지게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하나님이 나의 참 존재, 여러분들 스스로 계시는 분, 주 여호와 하나님은 누구십니까? 그분이 바로 그리스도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가 나의 참 존재가 되신다는 이 믿음으로 누구를 찾아야 되는 것입니까? 그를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를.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참 존재가 되시는 그리스도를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찾아야 될까요? 찾는다라고 하는 것이 분사 현재인데 쉽게 말씀드리면 우리가 어떠한 상황 속에 있을지라도 늘 항상 주 예수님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부요한 삶을 살든지 우리에게 모든 것이 다 있을지라도 우리에게 많은 물질이 있어도 이 물질이 참 보배가 아닌 것을 믿고 나의 참 보배는 오직 예수님인 것을 믿고 나의 참 보배가 되시고 나의 참 존재가 되시고 나의 참 구원자가 되시고 나의 참 신랑이 되시는 나의 모든 것 되시는 주 예수, 그분을 찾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아무리 가난하고 없을지라도 예수님은 나의 모든 것이 되시고 나의 참 생명이 되시고 나의 참 물질이 되신다는 그 믿음으로 우리는 어떠한 상황 속에 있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 있습니까? 기쁜 삶을 살고 있나요? 아니면 고통 가운데 있나요? 어떠한 상황 속에 있든지 주님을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찾으라고 성경에 말씀하고 있습니까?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말로서 구할 뿐만 아니라 찾아야 되는데 애타는 마음으로 간절히 찾아야 된다는 뜻이고, 문을 두드려야 되는데 사랑의 마음으로 문을 두드리라는 거예요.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 구함으로 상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이잖아요. 하나님께 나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나의 참 존재 되심을 믿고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우리가 그리스도를 찾을 때 주님은 상을 주세요. 우리의 상급이 누구입니까? 우리의 상급이 무엇입니까? 바로 주 예수가 우리의 상급인 거예요. 아브라함아, 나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라고 주께서 말씀하셨잖아요. 다른 상급을 구하지 말고 주 예수를 구하고 주 예수로 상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예수를 구하고 예수로 충만하게 될 때 그것이 바로 천국이 되는 거예요. 예수를 구하고 예수로 충만하게 될 때 우리가 참 교회로 지어지게 되는 것이고, 우리가 참 예루살렘으로 지어지게 되는 것이고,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인 것입니다. 마지막 우리 칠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았어요. 무슨 뜻일까요? 노아는 아직 보이지 않는 일, 장차 하나님께서 홍수로 세상을 심판하시는 일, 보이지 않는 일이, 일이었지만 신령한 경고를 받았, 신령한 가르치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보이지 않는 일에. 아직 보이지 않는 일은 무엇일까요? 주 예수께서 아직 보이지 않는데, 아직 보이지 않는 일에 대해서 신령한 경고, 가르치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아직 보이지 않는 일은 무엇일까요? 주 예수께서 세우실 그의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지만 이 눈에 보이지 않는 모든 일에 대해서 노아는 신령한 경고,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아 뭐를 준비하게 되었습니까? 방주를 준비하게 되었어요. 그러므로 방주는 눈에 보이지 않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체적인 표현이며, 방주는 눈에 보이지 않는 주님의 몸과 주님의 나라에 대한 구체적인 표현인 것입니다.
여러분, 방주가 무엇입니까? 교회잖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아니하시는 그리스도를 누리는 거예요. 우리는 교회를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나라를 교회 안에서 누리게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교회가 예수님이요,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인 거예요. 이 믿음으로 사셔야 돼요. 믿습니까? 여러분들, 사랑하는 성도들이요, 무엇이 가장 영광스럽고 무엇이 가장 복된 삶일까요? 노아처럼 방주, 즉 주님의 몸된 교회와 주 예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 가장 영광스럽고 복된 일이에요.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우리가 쓰임 받는다면 그것이 가장 영광스럽고 복된 삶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가장 영광스럽고 복된 삶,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우리가 쓰임 받을 수가 있을까요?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을 통해서 몇 가지를 깨달아야 합니다. 첫 번째는 보이지 않는 일에 경고함을 받아야 돼요. 이것은 신령한 경고, 신령한 가르침을 받아야 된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침을 받게 될 때 주님의 교회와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일에 귀한 일꾼으로 쓰임받게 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두 번째로 필요한 것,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이렇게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 경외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두려워한다는 의미도 있지만 여기에 경외라고 하는 것은요, 그 언어적인 의미가 그리스도의 모든 선함을 누림으로 해요. 그리스도의 모든 선함을 누림으로. 여러분들, 우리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우리 안에 무슨 선한 것이 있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우리가 쓰임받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너무나도 부족하고 연약한 자들이 있잖아요. 때문에 우리는 그리스도의 모든 선함을 누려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충만을 누리게 될 때 우리가 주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저와 여러분이 쓰임받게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세 번째, 우리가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려면 우리에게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요. 믿음으로 했잖아요. 믿음으로. 그런데 이 믿음은 어떠한 믿음일까요? 칠 절 하반절에 보니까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노아는 믿음으로 방주를 준비했는데 그 믿음은 세상을 정죄하는 믿음이에요. 세상을 정죄하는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타락한 세상은 하나님의 심판 안에 놓여져 있다라고 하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어떻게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쓰임받는 주의 일꾼이 될까요? 그것은 세상을 부러워하는 자는 쓰임받을 수 없어요. 세상을 부러워하고 세상을 따라가는 사람들은 결단코 방주 교회를 세우는 일에 쓰임받을 수 없다는 뜻이에요. 어떠한 믿음이 우리에게 있어야 되는 것입니까? 세상은 하나님의 심판 안에 놓여졌다고 하는 이 믿음이 우리 안에 있게 될 때 우리가 쓰임받는 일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 육 장에서 이러한 말씀을 고백합니다. 세상은 나를 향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나도 또한 세상을 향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세상과 내가 단절되었다는 것 십자가를 통해서 바로 이 믿음. 세상과 나는 단절되었고 세상은 하나님의 심판 안에 놓여진 것이다 라고 하는 이 믿음이 있게 될 때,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고 오직 믿음의 상속자가 될 때, 믿음을 따라 살 때 우리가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하는 일에 저와 여러분이 쓰임받게 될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노아의 경우 세 가지가 복된 일이죠. 신령한 가르침을 받고 그리스도의 모든 선함을 누리고 세상을 부러워하지 않는 믿음이에요. 이 믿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어요?